맞네 이게.
오, 노란색에 검은 바지. 좋아요.
귀엽습니다.
곽태신 모델 너무 귀여워요.
1일 모델.
1일 모델로 활동 중인 곽태신 씨.
그거 입어.
좋아요, 곽태신 씨. 아, 좀 예쁘게 입어봐. 그렇죠.
이쁘게 입어.
모델로 활동 중인 우리 곽태신 씨.
아,
곽유신의 아, 배바지거든요. 지금 큰일 났어요, 여러분.
야, 이만큼이네요.
아, 봐봐.
나팔바지. 뭐야 이거? 말이 됩니까?
아, 배바지.
이거 코치님한테 말해. 이 옷 입는 날도 있고 이 옷을 입는 날이 있어요.
네. 이거는 언제 입죠?
이거는 오늘 입는 날인데 오늘 이거 좀 괜찮게 입을 수 있어요.
아,
아, 이거 괜찮게.
괜찮은데?
오,
핏이 좀 되는데?
오.
이게 좀 제일 작은 사이즈.
뭔가 우리 곽유신 씨가 사이즈가 맞는 게 드디어 나왔어요.
와! 기분 유튜브 분량 1시간 나오겠다. 편집 안 하면은.
아, 이거 지금 뜯는 데만 해도 지금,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건 이거랑 이거랑 합치고 이거랑 그거 저거랑 이거.
같은 옷이야? 두 벌인 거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이것도 커?
이것도 큽니다.
아, 키가 너무 작아서 그런 거 아닌가요?
유신이는
이거랑? 아닌데. 이거는 뭔가 반바지랑 긴 바지.
약간 반바지랑 긴 바지 사이 아닌가?
일단 아까 나왔던 게 또 나왔어요. 중복 취급 아닌가?
크기도
오케이, 오케이.
나랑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야,
아, 반팔 버전.
이것도 노란색 반팔 버전. 이거는 뭔가 이런,
카라 있는 거다. 이거 이동복이다, 이거가.
아, 이게 이동복이에요.
아, 이게 이동복이네.
아, 멋있네요.
열겠습니다.
이게 분류가 돼 있죠.
뭐야 이거?
꼭 지정된 걸 입어야 됩니다. 혼자 다른 거 입으면 안 돼요.
아, 바람막이네.
이거 바람막이. 훈련할 때 입는 바람. 아, 이것도 뭐죠?
이게 이동복 맞나?
아, 이것도 뭔가 이동복 느낌.
아까랑 좀 달라.
언제 입는지는 뭐 저희도 몰라요. 아무튼
나중에 하지만 이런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바지 많아? 왜 이렇게 커?
말이 돼?
말이 돼?
또 바지네요. 이것도 크네요. 뭔가 키를 키워야 될 것 같은 느낌.
말이 돼요?
네. 자, 다음.
말이 이만큼 돼.
이게 끝입니다.
자, 이제 가방을 보여주세요. 아무것도 없나요, 분명히? 가방 옆에나 이런 데 없어요?
한번 가방 옆에 있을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거봐, 있을 수도 있잖아.
이상한 통이, 아, 이거
자, 가방에서 뭐, 이거 뭐야? 먹을 거 아니야?
한번 열어볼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가 들어있지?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아! 어?
이너웨어인가?
이거예요 맞아?
이너웨어 아닌가요?
근데 통이 계속만 있는데?
여기 통에다가 넣어서 주는 이너웨어. 통 좀 보여줘봐.
그런 거 같습니다.
스포츠. 뭔가 활동적인, 이탈리 거네.
하나 더. 어?
마크로니 이태리 거구나. 와, 이태리 거였어 이거.
이거는?
이거 뭐야, 이너웨어. 뭔가 신축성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신기하네요.
신기하네.
이거는 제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가방이 안 보이네.
뜻이나 보네. 뭐 인천도 있는 거.
자,
자,
일단 곽유신 선수 오늘 처음으로 인천 유나이티드의 옷을 입었는데 기분이 어때요?
아주 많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특히
야, 특히 저는 뭐가 마음에 드냐면 이거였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되고 싶어요?
이강인.
이강인?
네.
너무 큰 거 아니냐 목표가? <laughs> 갑자기? 좋아요. 이강인 같은 선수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강인도 인천 유스 출신이죠?
네.
자, 이강인 선배와 같은 선수가 되길 기대하면서, 자, 인사해주세요 구독자들한테.
안녕히 가세요. 자, 대신
뭐 할 말 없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laughs>